이데일리 이윤정 인턴 기자 온라인에서 도박중독 예방하고 푸짐한 상품도 받아가세요. 국민체육진흥공단이 발행하는 체육진흥투표권 스포츠토토이 수탁사업자 스포츠토토코리아가 온라인 공식 발매사이트 배트맨을 통해 이번 달 17일부터 21일까지 2021년 3차 온라인 도박중독 예방 캠페인을 실시한다고 밝혔다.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 서울센터와 연계해 올해 세 번째로 진행하는 이번 캠페인은 도박중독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는 한편 고객들의 과몰입을 방지해 스포츠토토를 더욱 건전하게 즐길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기획됐다. 3차 온라인 도박중독 예방 캠페인은 공식 온라인 발매 사이트 배트맨 내 이벤트 페이지를 방문해 c p i 와 건전구매 서약을 참여하는 방식으로 진행할 수 있으며 검사 결과 중고위험군으로 선별된 참여자는 동일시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 서울센터의 조기개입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. 캠페인 내 c p i 와 건전구매 서약을 모두 완료한 사람들에게는 추첨을 통해 BHC 치킨 세트, 신세계 상품권 1만원권, 파리바게뜨 5천원권, 시우 5천원권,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교환권 등 푸짐한 경품을 증정한다. 한국 도박 문제관리센터는 사행산업으로 인한 중독 및 도박 문제와 관련하여 예방과 치유 그리고 재활 등의 사업과 활동을 위해 정부에서 설립한 공공기관이다. 무료로 운영되는 도박 문제 전문 전화상담 헬프라인 pc 또는 모바일 채팅을 통해 이용할 수 있는 네나인 카카오톡으로 상담할 수 있는 챗봇 서비스 단도봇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 도박 예방 및 중독 치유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. 한편 이번 캠페인의 당첨자는 오는 25일에 발표하며 자세한 내용은 배트맨의 캠페인 이벤트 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. 배트맨 2021년 3차 온라인 도박 중독 예방 캠페인 이벤트 페이지.